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무더운 팔월입니다. 팔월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금향로 새벽기도회로 어, 오늘의 묵상을 대신했고 오늘 어, 팔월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오늘 시편 팔십 편도 이스라엘이 아수리아의 침략을 받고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이렇게 설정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목자이심을 다시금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하나님은 양떼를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십니다. 아, 특별히 요셉이라고 했는데 그 요셉은 어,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파란만장한 인생을 지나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가운데 어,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가 마치면 이스라엘 구원하는 구원의 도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하는 이 부름은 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듯 하나님이 지금 아수리아에서 멸망을 당하고 고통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목자이심을 다시 확인하고 그 목자로서 양떼를 돌보아 달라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그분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은 우리가 양으로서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돌봄 속에서 살아가야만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습니다. 어, 때로는 그릇 행하고 때로는 우리가 양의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지만 어, 목자 되신 어, 우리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죠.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어, 밤새도록 찾아서 어, 찾았을 때 크게 기뻐하고 돌아와 큰 잔치를 벌일 만큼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광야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는 목자가 인도하는 데를 잘 따라갈 때 안전하고 그리고 평안하고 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두움에 빛이 꼭 필요한 것이죠. 빛이 있으면 어두움이 밝아지고 어두움은 두려움이지만 빛으로 인하여 그 두려움은 물러갈 수 있는 거죠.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곧 어, 하나님의 임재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를 이끌어 달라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빛을 비추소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세상은 어두움이 관영한 그런 땅입니다. 여기에 빛을 비추시는 우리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우리는 이 어두움을 밝히고 우리가 가야 할 길, 우리가 보아야 할 것들을 온전히 보고 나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결코 두려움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고 그룹 사이에 좌정하셔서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빛을 비추어 주시는 그 빛으로 우리의 어두움을 극복하고 믿음의 삶을 힘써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빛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는 우리들 갈 길을 알지 못하고 그릇 행할 때가 참 많지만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심으로 목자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목자의 인도를 받음으로 우리의 가는 모든 길에 빛이 임하여 어두움을 물리쳐 주심과 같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걸음걸음 빛 가운데 인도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